내가 어제 와보니까 진짜 맛있는 거야.
음.
그래서 이제 우리 그 촬영을 결정해서 친구도 오라 그러고 이제 오늘 이런 자리에 왔는데, 그래서 솔직히 저 여기 주문이요. 네, 안녕하세요.
잠깐만. 불 좀 먼저 켜드릴게요.
예, 저기 600g 플러스 600g 플러스 600g짜리 있죠.
돼지갈비 제일 큰 거?
돼지갈비, 예, 예. 그걸로 주세요.
요거?
예, 예, 예.
39,000원짜리?
양이 엄청 많다.
1.8kg.
무한리필 쏘는 거 두 번 먹잖아. 세 번.
무한리필 아니야.
아니, 무한리필 한 번.
근데 고기 질이 떨어지잖아, 이거. 많이
내가 뭘 모르지. 적당히 찍어.
지금 작품이 안 나와.
너라고 저걸 먼저
오프닝, 오프닝 하라고.
응?
오프닝 하라고.
저희 경동시장 사람들은 오늘 그 석계역 옆 인근에 있는 한근더 한근집에 왔는데, 여기는 노드람 그 한국산 그 축협에서 나온 돼지고기만 사용하는 집입니다. 이 집에 그 600g 플러스 600g 또 600g이 39,000원입니다. 그러면 600g 한 근에 13,000원씩입니다. 굉장히 저렴하고 맛이 좋아서 제가 어제 와서 여기서 한번 먹어보고 오늘 이 집을 그 영상을 촬영하러 오게 됐습니다. 여러분도 이 인근에 혹시 볼일이 있어서 지나가신다면은 가성비가 너무 좋은 이 집을 한번 들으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. 물 좀 주세요.
이제 또 먹어보겠습니다. 해야지. 다시 먹어봐.
자, 그럼 같이 드실까요? 자, 그럼 같이 드실까요?
네.
맥주 됐으니까.
예.
그 소주 안 시켰어?
안 시켰어.
소주 할 거야?
먹어야지, 씨. 그러면 기본을 자꾸 물어봐.
그래도 기본이 충실해야 되는데, 응? 띵동 하는 게 거기 있어.
뭐?
상체 옆에 띵동 누르는 거 괜히. 오케이.
가위.
잘했어요.
가위 하나 더 달라고 그래야 되겠다. 저쪽은 성호가 절로 가고.
여기 소주 한 병 주시고요. 가위도 하나만 더 주실래요?
맥주도 하나 주고요.
맥주도 하나 주고요.
이게 600g.
플러스 600g, 플러스 600g. 그러니까 600g짜리가 3개야.
아, 600g이 3개라고? 그래도 그럼 3명이 다 못 먹는데?
<laughs> 가위 하나만 더 주세요.
그래서 오늘은 600g 3개? 둘이서 다 못 먹어서 특별히 잘 먹는 사람 한 사람을 또 친구를 데리고 왔습니다, 오늘은.
섭외를 해서 모셨습니다.
아, 내가 잘 먹는 사람인가?
<laughs> 맛있게 드십시오.
너는 일단 지금 잘 먹는 사람으로 얘기해놨으니까 너는 못 먹으면 너는
제일 중요한 거.
수입해서, 거기서 수입해서 들어온 건 아니야?
아, 그건 아니야. 국내산이라고. 그 맛은 어때?
괜찮아. 좋아.
괜찮지? 그리고 이 집은 그 천연 양념을 사용한다 그러더라고. 여기에 쌌습니다.
Saturday.
네, 여기 고기 맛이 어땠어?
아, 솔직히 뭐 600g, 600g, 600g 뭐 이렇게 돼서 39,000원에서 별 기대는 안 하고 왔는데 상당히 괜찮더라고.
음, 음, 음.
그 이유는 여기 지금 보시다시피 1.8kg가 다 먹었어. 그 중에서 아마 내가 제일 많이 먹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.
맞아.
솔직히 나도 지금 나이가 있는데 더 많이 먹는다는 거는 솔직히 내가 배가 불러서 더 못 먹어.
<laughs> 맞아.
근데 다 먹었어.
음,
맛있어. 여기까지.
음. 저희 경동시장 사람들은 오늘 그 석계역 인근에 있는 그 한근더 한근집을 찾았는데 진짜 그 이 친구 말 맞잖아. 가성비가 너무 좋은 집입니다. 600g 한 근에 13,000원 정도 가격입니다. 그리고 너무 맛있다는 그 친구 얘기가 거짓이 아니고 저도 굉장히 맛있게 먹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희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부탁해요.